중학교 때 목걸이를 걸고 왔는데 목걸이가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실 있잖아요. 거기다가 동전 중앙에 구멍을 뚫어서 걸고 온 거야. 중간에 인위적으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요 중간에 이제 실을 매달아가지고 걸고 온 거예요. 근데 또 이상하게 왜 그 나이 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나이 때 존나 그런 게 갖고 싶어요. 여러분 사실 그거 조폐 훼손법인가 뭐 이런 거에 걸려. 그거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원래는. 근데 하지 말라니까 또 더 하고 싶더라고. 씨발 걔가 막 이건 어린애들은 못해, 이건 조폐 훼손법에 걸리는 거야 이러니까 나도 범죄를 저지르고 싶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걔가 클래스를 개강을 했어요. 백일 클래스라고 한 명에서 이제 백일 명까지 자기 제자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제티를 주면 이걸 알려주지 이래서 이제 뭐 한 달 제티권 뭐 이런 거 받아가지고 이제 걔가 그거 알려주고 그랬는데 동전을 이거 말고 샤프 중에 그거 있어. 천 원짜리 샤프 뭔지 알죠 여러분? 그거 샤프 갖다가 중간에 이걸 존나 홈을 놓고 존나 비비는 거야 앞뒤로. 그러면 뚫려요. 내가 그때 알기로 몇 시간 걸렸더라. 걔가 네 시간 얼만가 딱 뚫은 애 빼고는 여섯 시간 정도는 그냥 수업 시간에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 오백 원짜리도 하고 백 원짜리도 하고 오백 원짜리가 제일 힘들고 다른 것도 그렇고 그걸 이제 이렇게 하는데 애들이 다 존나 그 지랄을 하니까 학교 전역에 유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실에다가 동전을 얼마나 많이 꿰는가, 조선시대 엽전 마냥 씨발 동전이 그렇게 이제 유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돈을 판매할 수가 있었어요. 단가가 보통 다섯 배였거든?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는 뭐 이천 원에서 삼천 원 돈에 거래가 되고 이게 비트코인 같은 거라니까 씨발 동전에 구멍을 뚫으면 그렇게 씨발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게 문제는 여러분 봐봐, 솔직히 이게 다 학교 다닐 때 얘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대부분 이런 얘기는 얼터너티브 엔딩이 있거나 아니면 존나 이게 뒤에 어떻게 되는 건지가 제일 재밌잖아요. 근데 그 우리 학교에 다니던 친구 중에 우리 반은 아니었는데 다른 반에 다니던 애의 아버지가 그런 정비소 같은 걸 운영을 하셨나 봐. 근데 집에 와봤더니 애새끼가 교과서에 대고 오백 원짜리를 존나 문대고 있으니까 그거 뚫면 누가 세상을 준대, <laughs> 뭐 억만금을 준대, 너 왜 그러고 있냐 그러고 아버지가 이제 존나 한심하게 바라보다가 그 거기 있는 집에 있는 장비로다가 그냥 한 번에 똑 하고 뚫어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장비로 뚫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오백 원짜리를 이렇게 존나 문대면 이 옆에 기스가 많이 나요. 그래서 오백 원짜리 중간에 구멍이 하나가 뻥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옆에가 막 긁히고 난리가 난단 말이야. 샤프심으로 막 이렇게 막 긁기도 하고 막 그런. 근데 그 장비로 딱 뚫면 진짜 중간이 깔끔하게 딱 뚫려요. 그러니까 이제 걔가 그거를 이제 주말에 아빠한테 이제 한 두 개만 만들어주면 안 돼요 아빠. 그래서 이제 아빠가 두 개 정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딱 가지고 왔더니 이제 애들이 호 하면서 이제 새로운 길이 창조됐다 막 그러고 이제 그거 오천 원에 팔리고. 그러니까 이제 얘가 눈깔이 돌아가 버린 거예요. 어? 오백 원이 오천 원에 팔린다니. 아빠 비트코인보다 이건 더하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아버지한테 대량 주문을 넣은 거죠. 오천 원이다. 열 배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천 원어치에 오백 원짜리를 해주면 <laughs> 우리는 부자야 아빠. <laughs> 아빠가 날 만든 이유가 이건 것 같아 이러고 이제 애가 눈깔이 돌아가지고 그렇게 유통을 시작을 하면서부터 좆됐어요. 왜냐하면 애들이 오천 원을 주고 샀다가 쓸 데가 없잖아. 그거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처음에 한두 개씩 갖고 있을 때는 다른 애들이 갖고 있으니까 궁금해져서 그게 갖고 싶지. 아니 이게 많아져 버리니까 이제 희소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방구점에서 그걸로 계산을 하는 미친 새끼들이 생겼어요. 이러니까 이 문방구점 아줌마가 이제 씩씩 대면서 우리 중학교로 올라가가지고 아니 이 상평 통보점 보소 이러면서 이제 학교가 뒤집어진 거죠. 근데 그 학교에서 이제 동전을 이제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애가 뚫었다기에는 너무 전문적인 뚫림이 보이는 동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감이 <laughs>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학교 그 월요일마다 우리 하는 그 무슨 조회 때 오백 원짜리를 제가 보았습니다. 전문적으로 뚫은 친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잡기 전에 본인이 자수하십시오. 이래서 이제 월요일날 그게 그렇게 돼가지고 다 누군지 알아. 누가 만들어 온지는 아는데 되게 말하기 되게 애매한 그런 위치에서 걔 또 나쁜 애도 아니었어요. 그냥 일반적인 소시민이었거든. 이제 교무실 가가지고 이제 얘기한 거죠. 나 같은 소상공인을 잡을 게 아니라 이 일을 시작한 새끼를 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생님들. 저는 이제 저희 아버지한테 부탁을 좀 드려가지고 이게 경제적인 활동을 좀 하고자 이렇게 재난지원금도 좀 받아야 되고 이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 거지. 저도 그게 갖고 싶은데 그거 처음 만든 애가 너무 비싸게 팔아가지고 아빠한테 만들어달라 그랬는데 하면서 이제 새끼 이빨 존나 깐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그러면 우리 미국식 수사 방법으로 가자. 네 윗선을 풀면 내가 너는 풀어줄게 해서 그 새끼가 윗선을 풀어가지고 걔가 끌려가서 좆된 거예요. 그 처음에 이제 그걸 시작했던 새끼 있잖아. 교감 선생님이랑 면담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이제 이러다가 이제 얘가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 첫 번째 그 입 터는 새끼의 전문적인 소상공인의 그 같은 반 친구 중 한 명이 걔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원한자한테 가가지고 이제 저 소상공인이 시발 새끼 입 털어가지고 네가 좆된 거다. 그래서 이제 <laughs> 담임인가? 그때 학교에서 내렸던 방침이 일단 존나 웃겼는데 그 첫 번째 원한자의 부모님을 데리고 현금을 가지고 오락실에 가서 뚫린 동전에 대한 보상은 네가 개인적으로 해라라는 판결이 나왔어요. 걔는 얼마나 수치스러워. 걔는 부모님이 이제 와가지고 문방구점에서 그 뚫린 동전 같은 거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거 배상하고 거기서 존나 혼나고 막 이지랄하고 이게 피바람이 이제 불 거라는 걸 알았죠. 왜냐면 여러분 이건 충분히 빨래질을 당한 거거든. 그 원한자가 지금 소상공인한테 당한 거잖아. 그 문방구점 아줌마가 또 이제 이 오백 원짜리는 제가 못 쓰니까 드릴게요 하고 현금으로 받고 그 돈을 걔가 다 이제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걔가 구멍 뚫린 그 오백 원짜리를 들고 실을 꿰은 다음에, 여러분 알죠? 동전도 뭉치면 존나 아픈 거. 그날 그걸로 학교가 끝나고 하교하는 길에 아리랑 치기 씨발 해가지고 그때 이제 소상공인이 좆됐다. 소상공인이 그때 그걸로 그냥 아리랑 치기를 그냥 그 아리랑 치기라고 여러분 몰라요? 한국 전통놀이인데 그 양말이나 아니면 이런 데다가 무게가 있는 뭐 맥주 캔이나 아니면 다른 뭐 돌 같은 걸 집어넣고 이제 이렇게 돌리다가 아리랑을 꼭 불러야 돼요. 아리랑을 안 부르면 상해죄나 이런 걸로 고소당할 수 있고, 아리랑을 부르면서 가면 전통놀이 중 하나라고 생각을 모르겠어요. 난 잘 모르고 지역마다 다른가? 이렇게 해서 아리랑치기 하면 돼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여러분 지금 얘기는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이거 진짜 따라하면 안 돼요. 씨발 애들이 자꾸 본다 그러니까 존나 섬뜩하네. 아우, 아리랑치기 그거를 해가지고 뭐 생각보다 존나 많이 다쳤어요. 그래서 <laughs> 부모님이 삼 일 동안 학교에 같이 등교하는 기적을 보게 됐죠. <laughs> 삼 일 다 다른 제목으로 왔어요, 학교를. 그래서 어제는 조폐 <laughs> 위조범으로 들어왔다가 이제 그 다음에 폭력범으로 들어오고 삼 일째는 학교 폭력으로 와서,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완전히 이제 범죄 쪽으로 눈을 돌려버리게 된 아름답고도 슬픈 스토리가 있어요.